네, 안녕하세요. 출근길의 에녹입니다. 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서 일단 굉장히 기분이 가볍고요. 어, 길도 그렇게 많이 막히지 않는 것 같아요. 어, 동영상 그 영상을 따로 녹음기로 녹음을 해서 합성을 해보면 더 깔끔하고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 유튜브 구독자가 두 명인데 한 명은 제 후배 동생이고 한 분은 제 전 직장 동료인데, 공통점 저는 뭐 구독자 뭐 많아지면 뭐, 뭐 좋긴 하겠지만 이건 구독자를 많이 늘리고 뭐 이렇게 유명해지고 라기보다는 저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저장해보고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고, 항상 이 유튜브를 해보, 해볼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주제로 또 뭐 어떤 장비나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할 게 많더라고요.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생각만 하고 못하다가 그냥 이렇게 가볍게 그냥 해보니까 그냥 어쨌든 시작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보는 것에 대한 의미와 힘을 좀 느끼고 있어요. 네, 오늘 좀, 네, 오늘 이야기해보기로 한, 생각한 거는 뭐냐면, 어, 직장인 분들 중에서 팀장이나 관리직에 있는 분들은 어, 채용에 신경을 쓰실 수밖에 없죠. 일, 어, 인력 관리 신경 쓰실 수밖에 없는데, 어, 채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제 경험을 나눠볼까 해요. 저는 커머스 회사의 어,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서비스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고, 주로 어, 채용이라는 게 어, 직원이 한 수백 명 이상, 천 명 정도 되는 조직에서는 채용을 전담하는 부서가 있고, recruiting을 전담하고, 또 하면은 그 부서한테 의뢰를 하고, 또 뭐 면접을 하면 면접을 하고, 또 이렇게 절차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렇게 되면은 어, 사람이 빨리 필요할 때 빨리 뽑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뭐 인기가 좋은 회사라서 채용 공고만 올려도 굉장히 많은 지원자가 지원하면 모르겠는데, 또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경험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사람인도 있고 잡코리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 원티드를 주로 봤어요. 왜냐면 제가 원티드로 어, 구직을 해서 입사를 해본 경험도 있고, 원티드에 이렇게 둘러보면서 어, 기, 기업들이 원티드에 이렇게 자기 회사를 홍보하고 표현하는 방식이 좀 마음에 들고, 또 채용 어, 지원금이라든지 채용이 확정되면 주는 돈, 이런 어떤 제도 자체가 사용자 friendly하고 어떻게 보면 기업에게도 적극적인 어떤 채용 의사, 좀 더 진지한 채용 의사를 어, 보여주는 것 같아서 원티드가 어, 좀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원티드의 채용 관리자로 이렇게 로그인해서 보면은 어, 이름이 이렇게 가려져 있고 회사 경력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어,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원하, 자기가 원하는 뭐 회사나 직군 등으로 검색을 하면 많은 이렇게 프로필들이 나오게 되는데, 재밌는 건 이 프로필들이 어, 구직의 의사 또는 구직의 상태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예요. 어, 적극적인 구직 상태도 좋지만 어, 이직, 좋은 이직 경, 기회가 있으면 고려해 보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한번 찾아서 어, 먼저 우리 이런 이런 포지션이 났으니 어, 한번 지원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레터를 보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제 경험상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어, 무작위로 제가 선별해서 레터를 보내면 한 절반 정도는 수락을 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구직 의사가 어, 적극적으로 있지 않은데도 한번 고려해 보겠다 이런 분들도 사실 계셨어요. 네. 그랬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지원자들에게 이렇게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가 있어요. 블라인드라는 어플이 있는데, 블라인드에 보면은 뭐, 뭐 커머스 라운지라든지 각종 뭐 기획 라운지라든지 또 직무별로 커뮤니티가 구성되어 있기도 하고, 또 토픽에 보면 뭐 이직 이런 카테고리도 있어서 어떤 회사에 갈까? 어떤 회사에 뭐, 뭐 가도 되나요? 이런 식의 글들이 심심찮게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어, 사용자 고객 입장에서 쓰는 것도 좋겠지만 어떤 recruiter 입장에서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를 관심 있어서 이 회사 어떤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자기 회사명으로 검색을 해보면 그런 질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한테 어, 쪽지를 보내는 것도 방법이에요. 저는 한번 그렇게 해본 적이 있거든요. 어, 이 회사 괜찮나요? 또는 이 회사와 이 회사 어떤가요? 라고 했을 때 그분한테 쪽지를 보내서 내가 그 회사에 이런 분야의 어, 직원인데 궁금한 게 있으면 내가 대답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답장을 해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 과-, 관심 있는 질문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어, 커머스 분야의 기획자라는 걸 알게 됐고, 또, 어, 헤드헌터 통해서 저희 회사에 이렇게 제안을 받아서 검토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대화를 이어나갔고 이야기를 했죠. 사실은 제가 커머스의 무슨 무슨 기획팀의 어, 관리자인데 저한테 이력서를 주면 제가 검토를 하고 어, 같이 논의를 해보겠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분이 이력서를 보내주셨고 이메일로 소통하면서 그분이 어떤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걸 안 상태에서 어, 임원에게 보고를 하고, 네, 그러면서 이 차 면접도 하고 최종 합격까지 해서 이제 곧 입사를 앞두고 계신 분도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채용이라는 게 사실은 반드시 뭐, 뭐 채용 공고를 내고 뭐 사이트에 이력서를 받고 거기서 필터를 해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어, 꼭 그렇게 한다고 해서 꼭 반드시 필요하고 적합한 인재를 찾는다는 보장은 사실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어차피 관리자랑 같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 팀장에게, 팀장과 맞는 하면 그것도 어, 어떻게 보면 빠르게 원하는 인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어서, 네, 그런 건 어떨까. 그래서 또 인사팀 담당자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했더니 굉장히 좀 이렇게 어, 좀 특이하다. 적극적으로 채용하는 모습이 사실은 이게 채용의 원래 본, 본래의 취지다라고 그렇게 설명도 해주시고 뭐 밥도 사주시고 인사팀 뭐. 네, 안녕하세요. 네, 출근길의 에녹입니다. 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서 일단 굉장히 기분이 가볍고요. 어, 길도 그렇게 많이 막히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이제 그 영동대교 빠지는 곳까지 다 왔는데, 네, 막히지 않는, 막, 막히는 안전한 곳에서 네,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동영상, 그 영상을 따로 녹음기로 녹음을 해서 합성을 해보면 더 깔끔하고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유튜브 구독자가 두 명인데 한 명은 제 후배 동생이고 한 분은 제 전 직장 동료인데, 공통점은 이분들이 둘 다 테슬라를 타고 있고 저랑 같이 단톡방에 있다는 분들입니다. 네. 네, 굉장히 웃긴 상황이죠. 네. 아무튼 저는 뭐 구독자 뭐 많아지면 뭐, 뭐 좋긴 하겠지만 이건 구독자를 많이 늘리고 뭐 이렇게 유명해지고라기보다는 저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말이라는 영상이라는 어떤 포맷으로 기록하고 어, 저장해보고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고 항상 이 유튜브를 해보, 해볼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주제로 또 뭐 어떤 장비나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할 게 많더라고요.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생각만 하고 못하다가 그냥 이렇게 가볍게 그냥 해보니까 그냥 어쨌든 시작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보는 것에 대한 의미와 힘을 좀 느끼고 있어요. 네, 오늘 좀 잡설이 길었네요. 네, 오늘 이야기해보기로 한, 생각한 거는 뭐냐면, 어, 직장인 분들 중에서 팀장이나 관리직에 있는 분들은 어, 채용에 신경을 쓰실 수밖에 없죠. 일, 어, 인력 관리 신경 쓰실 수밖에 없는데, 어, 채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제 경험을 나눠볼까 해요. 저는 커머스 회사의 어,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서비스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고, 주로 담당하는 일은 커머스 관련된 서비스를 어, 기획하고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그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개발이나 사업 부서와 함께 조율하면서 서비스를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은 커머스 경험이 사실은 없었기 때문에 걱정도 되게 많이 했었고 지금도 계속 부딪히면서 배우고 있는 단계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커머스에서 관리자 역할을 또는 피엠 역할을 잘했다 이렇게 보기는 사실은 어려운 상태지만, 그래도 조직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고군분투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시 돌아가서 어, 채용이라는 게 어, 직원이 한 수백 명 이상, 천 명 정도 되는 조직에서는 채용을 전담하는 부서가 있고, recruiting을 전담하고 또 어떤 채용을 위한 홍보나 광고, 그다음에 어떤 절차, 면접 어, 일정을 잡는다든지 이런 절차를 전담해주는 그런 에이치알 부서가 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채용이, 채용이 필요하면은 그 부서한테 의뢰를 하고 또 뭐 면접을 하면 면접을 하고 또 이렇게 절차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렇게 되면은 어, 사람이 빨리 필요할 때 빨리 뽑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뭐 인기가 좋은 회사라서 채용 공고만 올려도 굉장히 많은 지원자가 지원하면 모르겠는데, 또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경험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우선은 그, 어, 헤드헌팅, 어, 우선은 시중에 있는 그 채용 공고 서비스를 좀 둘러보는 편인데, 그 중에 뭐 사람인도 있고 잡코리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 원티드를 주로 봤어요. 왜냐면 제가 원티드로 어, 구직을 해서 입사를 해본 경험도 있고, 원티드에 이렇게 둘러보면서 어, 기, 기업들이 원티드에 이렇게 자기 회사를 홍보하고 표현하는 방식이 좀 마음에 들고, 또 채용 어, 지원금이라든지 채용이 확정되면 주는 돈, 이런 어떤 제도 자체가 사용자 friendly하고 어떻게 보면 기업에게도 적극적인 어떤 채용 의사, 좀 더 진지한 채용 의사를 어, 보여주는 것 같아서 원티드가 어, 좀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원티드의 채용 관리자로 이렇게 로그인해서 보면은, 어, 이름이 이렇게 가려져 있고 회사 경력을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어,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 자기가 원하는 뭐 회사나 직군 등으로 검색을 하면 많은 이렇게 프로필들이 나오게 되는데, 재밌는 건 이 프로필들이, 어, 구직의 의사 또는 구직의 상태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예요. 어, 듣기로는 직장인, 경력자 직장인들 백만 명이 가입을 해 놓은 상태라서 굉장히, 어, 많은 경-, 지원자들이 있고, 어, 적극적인 구직 희망 상태부터 뭐 그냥 한번 등록해봤다, 뭐, 뭐 기회가 되면 고려해보겠다, 이런 상태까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적극적인 구직 상태도 좋지만, 어, 이직, 좋은 이직 경-, 기회가 있으면 고려해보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한번 찾아서, 어, 먼저 우리 이런, 이런 포지션이 났으니, 어, 한번 지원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레터를 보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제 경험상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어, 무작위로 제가 선별해서 레터를 보내면 한 절반 정도는 수락을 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구직 의사가, 어, 적극적으로 있지 않은데도 한번 고려해보겠다, 이런 분들도 사실 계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지원자들에게 이렇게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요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가 있어요. 블라인드라는 어플이 있는데, 블라인드에 보면은 뭐, 뭐 커머스 라운지라든지 각종 뭐 기획 라운지라든지 어떤 직무별로 커뮤니티가 구성되어 있기도 하고, 또 토픽에 보면 뭐 이직 이런 카테고리도 있어서 어떤 회사에 갈까? 어떤 회사에 뭐, 뭐 가도 되나요? 이런 식의 글들이 심심찮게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어, 사용자 고객 입장에서 쓰는 것도 좋겠지만 어떤 recruiter 입장에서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를 관심 있어서 이 회사 어떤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자기 회사명으로 검색을 해보면 그런 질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한테 어, 쪽지를 보내는 것도 방법이에요. 저는 한번 그렇게 해본 적이 있거든요. 뭐, 이 회사 괜찮나요? 또는 이 회사와 이 회사 어떤가요? 라고 했을 때 그분한테 쪽지를 보내서 내가 그 회사에 이런 분야의 어, 직원인데 궁금한 게 있으면 내가 대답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답장을 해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 과-, 관심 있는 질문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어, 커머스 분야의 기획자라는 걸 알게 됐고, 또 어, 헤드헌터 통해서 저희 회사에 이렇게 제안을 받아서 검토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대화를 이어나갔고 이야기를 했죠. 사실은 제가 커머스의 무슨 무슨 기획팀의 어, 관리자인데 어, 저한테 이력서를 주면 제가 검토를 하고 어, 같이 논의를 해보겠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분이 이력서를 보내주셨고 이메일로 소통하면서 그분이 어떤 일을 했고 전 회사에서 어, 어떻게 일했고 뭐 야근은 어떻게 했고 뭐 조직에서 어, 역할은 어떻게 했으며 이런 것들을 어, 미리 알 수 있었죠. 그래서 그런 걸 안 상태에서 어, 임원에게 보고를 하고, 네, 그러면서 이 차 면접도 하고 최종 합격까지 해서 이제 곧 입사를 앞두고 계신 분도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채용이라는 게 사실은 반드시 뭐, 뭐 채용 공고를 내고 뭐 사이트에 이력서를 받고 거기서 필터를 해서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어, 꼭 그렇게 한다고 해서 꼭 반드시 필요하고 적합한 인재를 찾는다는 보장은 사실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어차피 관리자랑 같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 팀장에게, 팀장과 맞는 어떤 그런 견해나 방식, 어떤 그런 것들을 가진 분들과 분들을 찾을 수 있다고 하면 그것도 어, 어떻게 보면 빠르게 원하는 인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어서 네, 그런 건 어떨까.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내용도 인사팀 담당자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했더니 굉장히 좀 이렇게 어, 좀 특이하다. 적극적으로 채용하는 모습이 사실은 이게 채용의 원래 본, 본래의 취지다라고 그렇게 설명도 해주시고 뭐 밥도 사주시고 인사팀 뭐, 뭐, 뭐 실장님, 뭐 팀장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연락해서 밥도 사주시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한 방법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저도 제 표정을 보면서 어, 목소리를 들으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연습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주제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금요일 보내세요.